안녕하세요. 저는 시골에서 살고 있는 40대 남성입니다. 여기 올라오는 사연들을 듣다 보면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 못지않게 정말 놀라운 사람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그 여자랑 한 지붕 아래에서 살았나 싶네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혹시나 국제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다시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저는 시골에서 여동생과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아버님과 저는 농사를 짓고 있었고 여동생은 시내에서 일을 하고 있었죠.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시골 풍경에서 살고 있는 거 맞습니다. 주위에는 논과 밭밖에 없고 마을에는 어르신들밖에 없지요. 그리고 마트나 병원을 가려면 차 타고 30분은 가야 합니다. 저희 집은 어릴 때부터 거기서 살아서 불편함은 전혀 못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딱히 아픈 곳도 없이 건강해서 병원에 자주 갈 일도 없습니다. 다 좋았는데 딱 하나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저는 30대 중후반이었는데 결혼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필 저희 마을에는 여성분들이 없었지요. 부모님들은 하루라도 빨리 아들이 장가를 갔으면 하셨지만 주위에 아무도 없으니 답답할 노릇이었죠. 그러다 보니 저는 이 나이 먹도록 제대로 된 연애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결혼을 점점 해야겠다는 생각이 다가오니까 사랑 없는 결혼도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저희 집에서 열심히 저희 부모님 일손 도와드리고 같이 아이 낳고 살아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결혼을 못하고 나이만 먹어가니까 이제는 자연스러운 만남은 힘들더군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국제결혼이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저희 동네는 아직 그런 집이 많이 없어서 낯설긴 했지만 저는 국제결혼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제가 농사짓는 땅도 조금 있고 사는데 지장 없이 넉넉하기 때문에 충분히 제 아내 한 명은 먹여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조를 잘해주기만 하면 되었기 때문에 국제결혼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가족들에게 알려주면서 외국인 여자를 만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가족들이 다 반대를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를 함부로 집에 들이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말이죠. 솔직히 그 말도 이해가 되었지만 쉽게 마음이 돌아서지 않더군요. 그래서 부모님과 여동생 몰래 국제결혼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원하는 사람을 선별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많은 건 바라지 않았고 착한 여자면 됐습니다. 그렇게 고르고 골라서 투이라는 여자를 소개받게 되었어요. 처음 커피숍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국말이 서툴긴 하지만 성격도 좋고 괜찮더라고요. 여자와 정말 오랜만에 대화를 나누어 봐서 그런지 얼굴도 빨개졌고 그 상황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렇게 투이와 연락처도 교환하고 저희는 그날부터 정식적으로 만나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긴 하지만 서로에 대해서 알아갈 시간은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가족들 몰래 투이와 연락도 하고 자주 만나면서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몇 주 동안 서로에게 푹 빠진 채로 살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투이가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설렘에 밤잠 못 이뤘습니다. 저와 투이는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고 이제 가족들의 허락을 받는 일만 남았어요. 투이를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까지 투이를 만났다는 것과 투이와 결혼하고 싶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부모님은 화를 미친 듯이 내면서 안 된다고 했고 여동생도 저를 한심하게 쳐다보았죠. 저는 한 번도 가족들이 하지 말라는 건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만큼은 제 고집대로 하고 싶더라고요. 투이의 필리핀 집사정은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투이가 그곳에서 전문대학 같은 곳도 졸업했다고 하더라고요. 나름 저희 집에서는 대학까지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아무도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투이가 너무 착하고 순한 사람이라는 점을 어필해서 식사라도 한번 하자고 설득했습니다. 제가 한 번도 가족들을 실망시킨 적이 없었고 저를 믿어달라고 했기에 결국 가족들은 밥만 먹어보겠다고 했지요. 밥을 먹으면서 투이에 대해 알아보겠다고 했고 그때 가족들이 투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결혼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겠다고 했고 바로 다음날 투이와 저희 가족의 식사 자리를 만들었어요. 누추한 저희 집에 온 투이는 조금 놀란 듯 보였지만 그래도 잘 보여야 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내색하지는 않았죠. 그리고 5명이서 둘러앉아 같이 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투이가 한국의 예의도 잘 알고 벌써 며느리처럼 어머니의 손발을 도우면서 성실하게 일을 척척 해내더군요.
그리고 참하고 성격까지 좋아 보이니까 가족들이 조금씩 마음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투이가 집에 돌아가고 가족들은 다행히도 저희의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분가할 생각은 하지 말고 무조건 한 집에서 살라고 했지요. 저와 투이 둘 다 그럴 생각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며칠 뒤 바로 한 방에서 자게 되었답니다. 저와 투이 둘 다 결혼식에 초대할 지인들도 없었고 결혼에 대한 로망도 없었기에 결혼식은 올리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와 아버지가 농사일을 하러 나가 있을 동안 투이는 집안일을 했습니다. 집안에 사람이 한 명 더 늘었지만 전혀 불편하지 않았고 이제 드디어 아내가 생겼다는 생각에 오히려 기쁘더라고요. 그런데 저만 기쁜 건지 제 여동생은 투이를 정말 싫어했습니다. 투이는 베트남 사람에 비해서 예쁘고 착한 편이에요. 그런데 여동생이 말하기를 투이가 너무 말도 없고 답답하고 시키는 일을 제대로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럴 수 있다고 여동생한테 조금만 이해해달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 눈에도 투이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딴짓하고 계속 밖으로 나다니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줄기도 했고 저희 집 문화를 아예 따르지 않았죠. 그리고 어떤 날은 아침 일찍 나가서 새벽 늦게까지 집에 들어오지 않은 적도 있습니다. 가족들은 이미 투이를 손에 놓은 지 오래였지만 저는 끝까지 붙잡고 있었어요. 새벽까지 투이를 기다렸고 투이한테 어디 갔다 왔냐고 꼬치꼬치 묻곤 했죠. 그럴 때마다 투이는 말을 돌리면서 앞으로는 기다리지 말라고 하는데 어떻게 남편이 그럴 수 있나요? 제가 이렇게 말해도 투이는 잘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같이 5명이서 식탁에 앉아 밥을 먹지 않은 지도 오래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오는데 여동생이 그러더라고요. 투이가 국제전화를 미친 듯이 써서 몇십만 원이 나왔다고 하면서 말이죠. 사실 시골에서 전화료가 몇십만 원이 나왔다는 건 엄청나게 비싼 겁니다. 그런데 외국에 계시는 부모님께 전화를 한 건지 투이가 국제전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여동생은 주절거리면서 저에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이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꼭 말해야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제가 투이한테 용돈을 주는데 조금 많이 줘요. 저 같은 남자한테 시집을 온 게 미안하기도 하고 타지에서 혼자 힘들게 사는 게 걱정이 되어서 말이죠. 그런데 그 돈은 투이 쓰라고 주는 건데 알고 보니 제가 준 용돈을 모두 다 베트남에다가 보낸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돈을 보낸 게 꽤 오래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투이가 매일 새벽에 나갔다가 밤에 들어오는 것도 용돈을 벌기 위해서 나간다고 합니다. 제가 준 돈은 베트남으로 보내고 자기가 버는 돈은 자기가 쓰는 거죠. 동생이 이걸 저에게 말해주면서 눈치를 보더라고요. 솔직히 놀라고 떨떠름하긴 했지만 괜찮다고 했습니다. 투이가 솔직히 말해주길 바랬죠. 그날 역시나 새벽에 집에 들어온 투이한테 제가 오늘 여동생에게 들었던 것들을 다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투이는 제 말을 듣고 들켰다는 듯한 표정을 보였고 결국 인정했습니다. 가족들이 많이 아파서 병원비를 내야 하는데 베트남이 한국보다 병원비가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족들에게 병원비를 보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앞에서 펑펑 울면서 자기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고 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가족들은 지금 투이가 보내주는 돈 하나만 바라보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일하고 있는 곳도 돈을 밀린 채로 계속 안 주셔서 용돈 없이 산 적도 꽤 있었대요. 이 사실을 저에게 말하면 돈을 빌려줄까봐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말을 못했다고 합니다. 저는 투이를 의심했던 잠깐의 순간이 너무 미안하게 느껴졌고 저는 투이를 안아주었어요. 제게 안기자마자 어린아이처럼 펑펑 우는데 저도 눈물이 조금 나더라고요. 저는 그날 투이에게 카드 한 장을 건넸습니다. 한도가 없는 신용카드였어요. 그 카드를 주면서 앞으로 일하지 말고 이 카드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라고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고생하지 말고 행복하라고 하면서 말이죠. 대신 어머니와 아버지, 여동생을 살뜰히 잘 챙겨주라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그거 하나만 바랬거든요. 투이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제가 계속 받으라고 고집 피웠기에 결국 제 신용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그동안 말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좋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카드를 준 것이 잘못된 걸까요? 사실 투이에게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카드로 결제를 하면 제 휴대폰으로 문자가 날라와요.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 말이죠. 그런데 카드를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시골에서 서울까지 기차 타고 20만 원 주고 염색을 하기도 하고 휴대폰도 스마트폰으로 바꾸더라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정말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니면서 카드를 이리저리 긁고 다녔습니다.
저는 그래도 투이가 한국 와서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하는 마음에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아마 투이도 제가 자신이 카드를 긁을 때마다 저에게 문자가 가는 것을 모를 겁니다. 서로 비밀로 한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그래도 다른 남자를 만나거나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서 안심했어요. 그런데 제가 카드를 주면서 투이에게 가족들을 살뜰히 챙겨달라고 부탁을 했잖아요. 하지만 가족들을 챙겨주기는커녕 저희 집안일은 아주 나몰라라 했습니다. 투이가 일을 한다고 새벽부터 밤까지 집에 안 들어왔을 때보다 더 집안에 소홀했어요. 가족들이 다 같이 밥을 먹고 있으면 짧은 치마를 입고 하이힐을 신은 채 유유히 집에서 나갔고, 집에 들어올 때 가끔씩 술 냄새도 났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투이에게 한 소리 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죠. 그러면서 말대꾸도 점점 심해지니까 가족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상황을 모두 지켜보고 있던 여동생이 드디어 참다 참다 폭발을 했어요. 다시 밖으로 나가는 투이를 붙잡고 미친 듯이 화를 냈죠. 그때 가족들이 다 같이 집에 있었고 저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여동생이 투이에게 했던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투이, 너 지금 이렇게 막 나가도 되는 거야? 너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여기서 내가 까볼까? 여동생이 이렇게 말하니까 투이가 두려움에 떠는 표정으로 제발 말하지 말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당연히 저와 가족들은 모두 궁금했고 여동생에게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오빠, 투이 지금 밖에서 뭐하고 다니는지 알아? 투이 휴대폰 봤냐고. 오빠 와이프 요즘 휴대폰 달고 살지 않아? 뭐 이상한 거 안 느껴? 저에게 이 말을 하면서 답답하다는 듯이 행동하는데 저는 머리가 새하얘졌어요. 그때 투이 손에 들고 있던 휴대폰을 빼앗아 바로 뒤졌습니다. 제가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스마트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투이 휴대폰을 막무가내로 뒤지니까 무언가 나오긴 했습니다. 바로 낯선 남자들과 채팅을 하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대화 상대가 너무 많았고 연령대도 다양하더라고요. 가족들은 너무 놀라서 할 말을 잃었는데 거기다가 여동생이 한마디 더 보탰어요. 오빠, 투이 맨날 어디 나가는지 알아? 채팅으로 만난 남자들 보러 가는 거야. 그러면서 돈 번다고 얘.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고 부모님은 뒷목을 잡고 쓰러지셨죠.
투이는 어찌할 바 몰라 했고 여동생은 기세등등했습니다. 여동생에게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니 여동생이 뒷조사를 했더라고요. 투이가 매일같이 집을 나가니까 어딜 그렇게 가는지 따라가 보니 낯선 남자를 만났고 휴대폰을 몰래 보니 이런 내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남자들을 만날 때마다 제가 준 신용카드를 쓰면서 돈 많은 사람 행세를 하고 다녔다네요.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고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투이는 제 얼굴을 볼 면목이 없는지 고개만 숙이고 있었어요. 저는 투이에 대한 배신감 때문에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차를 타고 나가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지요. 투이는 차 안에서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더군요. 그렇게 몇십 분 동안 냉전인 상태로 저희는 도착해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투이는 저에게 마지막으로 미안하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믿었던 사람한테 그렇게 배신을 당하니까 화도 나지 않았고 오히려 멍하더라고요. 투이와 저의 이혼은 속전속결로 끝이 났고 투이는 저희 집에서 짐을 챙겨 나갔습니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에게 저희 집안의 이야기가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둘씩 다른 집 이야기도 들려오더군요. 근데 알고 보니 국제결혼 때문에 피해를 본 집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다들 집안 체면 때문에 숨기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저희 집 말고도 겪은 집이 많다고 하니까 너무 놀랐어요. 어떤 집은 재산을 들고 튀었는데 아직까지 며느리를 잡지 못했다고 합니다. 저희 집보다 피해를 많이 본 집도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더 피해보기 전에 일찍 정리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투이와 이혼을 하고 다시 농사일에 전념을 하면서 조금씩 잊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동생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이제 일만 하지 말고 제 시간을 가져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솔직히 저는 어렸을 때부터 농사일을 해왔어서 제 시간이라는 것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도 들었고 이혼도 해봐서 못 해볼 게 없더군요. 여동생의 말 때문에 조금 흔들리기도 했고 저는 그때부터 저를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외모 관리를 해봤어요.
살을 빼고 운동해서 몸도 만들어 보았고 서울에 몇 번 가서 옷도 사고 화장품도 샀죠. 그리고 동호회에 가입해서 많은 사람들도 만났습니다. 확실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니까 많은 경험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동호회에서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 여자는 서울에서 약국을 운영하고 있던 약사였는데 저와 대화도 잘 통하고 공감대도 잘 맞더라고요. 무엇보다 그 여자가 시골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서 시골에 있는 저희 집에 자주 데리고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서울 사람 같지 않고 정도 많고 속이 깊은 그 여자를 보고 저희 가족들은 다 좋아했고 저도 그 여자가 좋아지더군요. 결국 끈질긴 제 대시 끝에 저와 그 여자는 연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투이를 만났을 때에도 이렇게 행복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정말 사람의 인연은 따로 있나 봐요. 그 여자와 만나는 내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고 하루하루가 행복하더라고요. 여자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와서 가족들과 같이 지내면서 며칠 묵고 간 적도 있었고 제가 기차를 몇 시간 동안 타고 서울로 올라가서 서울 데이트를 한 적도 있습니다. 매번 하고 싶은 데이트를 즐겼는데 그날은 제가 서울로 올라가서 깜짝 서프라이즈를 해주고 싶더라고요. 약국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여자친구에게 꽃다발을 들고 찾아가서 놀래켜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설레는 마음으로 예쁜 꽃다발을 사고 약국으로 갔죠. 약국 안에서 꽃다발을 주면 손님들에게 실례가 될 것 같아 여자친구 보고 잠깐 나오라고 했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약국 앞으로 여자친구가 나왔고 저는 꽃다발을 내밀었죠. 여자친구는 너무 기뻐하면서 저에게 안겼고 저도 그런 여자친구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안긴 채로 몇 초간 있었는데 저 앞에서 낯익은 사람이 한 명 보이는 겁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차리기까지는 얼마 걸리지 않았죠. 바로 투이였거든요. 여자친구를 안고 있어서 여자친구는 제 표정을 보지는 못했겠지만 저와 투이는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런데 투이는 한 남자와 같이 있더라고요. 팔짱을 끼고 하하호호 하면서 걷고 있던데 딱 봐도 백발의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를 짚고 계셨죠. 그 옆에서 투이는 짧은 치마와 구두를 신고 그 할아버지 옆에 붙어서 웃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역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자친구에게 제가 투이를 본 것을 들키고 싶지 않아서 바로 투이의 눈을 피했고 저는 여자친구에게 집중했죠. 아마 제가 여자친구에게 꽃다발을 주고 진득한 사랑을 하고 있다는 것을 투이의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겠죠. 그럼 전 그걸로 복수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한국으로는 다시 못 오게 해주고 싶었지만 지금 저렇게 할아버지 옆에서 아양 떨면서 살고 있는 거 보니까 그래도 제가 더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서 후련하네요. 지금은 여자친구와 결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둘 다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평생 이 여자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 같은 일 겪지 말고 행복하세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